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선배, 그 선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혹시 그 첫 직장을 잡으시고 첫 월급을 받으셨다면 뭘 해야 될지 좀 약간 잘 모르겠다 하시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 첫 월급을 받았을 때를 좀 떠올려 봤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 뭘부터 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아마 아는 게 없었기 때문에 더 그랬던 것 같거든요. 그동안 뭐 사고 싶었던 걸 사면 될까요? 아니면 뭐 술 마시러 가면 될까요? 제가 바로 그 순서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있거든요. 과연 이게 뭘까요? 이건 정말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이제 취업을 했죠. 그것도 맞아요. 그런데 바로 여러분이 이 순간이 되기까지 정말 열심히 옆에서 도와주신 분이 계시죠. 바로 여러분의 보호자입니다. 그게 뭐 부모님이든 할머니든 뭐 삼촌이든 누구가 됐던 간에 여러분들을 그동안 케어해 준 그 분들에게 가장 감사해야 할 순간이 바로 첫 월급을 받게 된 날이에요. 이제 어떻게 보면 그가 여러분은 공식적으로 독립이 가능한 순간이 된 거예요. 그 순간이 오기까지 그러니까 옆에서 뭐 밤잠 설치고 뭐 내일 반찬 뭐 먹을까 걱정하고 뭐 필요하다 하면 사주고 했던 그런 수많은 작은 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순간들이 모이고 모여서 여러분들이 이제 바로 그 열매를, 첫 열매를 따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첫 월급을 받게 되시면 그 월급의 일정량을 딱 먼저 떼어내신 다음에 그거를 정말 깨끗한 봉투에다 넣어서 여러분들을 그동안 케어해 주신 그 분에게 드리도록 하세요. 그리고 꼭 그동안 감사했다 하는 말도 잊지 마시고요. 말하는 게 좀 뭐 쑥스럽다 그렇게 뭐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는데, 말이라는 건 그냥 순간적으로 내가 용기를 내면은 딱 내뱉기만 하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 용기는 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좀 간단하게 편지를 쓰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그 순간을 영원히 간직할 수 있고, 그동안 감사했다는 말을 들으면은 그 순간을 아마 그분은 영원히 잊지 못하실 겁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그냥 첫 월급을 그냥 완전히 통째로 막 드리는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저는 말리진 않겠습니다. 그게 다 이제 마음을 표현하는 길이니까요. 그동안 뭐 길러준 게 얼만데 그 정도도 못 하겠어요. 그 대신 뭐 두 번째 월급부터는 많이 못 드린다, 그렇게 말씀을 먼저 드리고 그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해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빨간 내복은 사지 마세요. 인터넷에서 뭐 첫 월급을 받으면 빨간 내복을 사드려라 그런 말이 있는데, 빨간 내복을 요새 누가 좋아합니까? 그거는 그냥 저는 없어져도 될 문화라고 생각하고, 내 마음을 정말 진심을 다해서 표현할 수 있다면 그걸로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로 부모님이 아니더라도 그동안 여러분들이 알게 모르게 신세를 졌던 분들이 한 분이라도 계실 거예요. 그동안 밥을 얻어먹었던 친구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분들에게 작은 밥 한 끼라도 사드리세요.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의 사회생활이 정말 순탄해질 겁니다. 그리고 보너스로, 그리고 추가로요. 혹시 집안에 이제 먼저 돌아가신 윗 어르신이 계시거나 지인이 계시다면은 막걸리 하나를 사들고 그분들을 찾아뵙는 것도 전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이렇게 가다 보면 그거 자체가 하나의 작은 여행이 돼서 되게 기분 좋은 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산에 간다면 또 좋은 공기를 마실 수 있어서 좋고, 왠지 알게 모르게 이렇게 돌아오는 길에 굉장히 뿌듯한 마음이 들거든요. 그리고 그 뿌듯해진 마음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일을 하실 때 알게 모르게 되게 어떤 작은 원동력이 또 돼줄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 그러면 그동안 신세졌던 분들께 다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공식적으로 두 번째로 뭘 하면 좋을까요? 이제 간단하게 핸드폰 같은 데에다가 지출표를 한번 작성을 해보세요. 이제 돈을 이제 써야 되니까 내가 어디에다가 돈을 써야 되는지를 좀 일목요연하게 한 번에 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동안 월세를 살고 있었다면 월세도 내야 되고, 핸드폰비도 내야 되고, 공과금도 낼 수도 있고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이제 내가 월급을 받는 입장이기 때문에 내가 다 앞으로 헤쳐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항목 항목을 다 적어가면서 어디 어디에 얼마를 지출해야 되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 보셔야 됩니다. 뭔가 막 예쁜 다이어리에 되게 예쁘게 작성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핸드폰에다가 아주 간단 명료하게 적으면 돼요. 그렇게 비밀 노트 같은 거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마치 조물주가 된 것처럼 내 뒤통수 뒤에서 내가 나를 내려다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뭔가 객관화된 관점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게 되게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자, 그렇게 이제 지출표를 작성을 했으면 이제 은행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제 앞으로 계속 매달 월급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적금을 들어서 그 돈을 조금씩 조금씩 불려나간 다음에 어느 정도의 시드머니를 만들어 놔야 그게 나중에 되게 큰 역할을 하거든요. 지금은 그거를 못 깨달으실 수도 있지만, 아주 작은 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나중에 정말 그게 중요한 큰 역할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적금이 정말 중요한데, 자, 근데 여기서 제가 여러분께 기초적인 금융 상식이 있는지 한번 작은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스스로 테스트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이자가 10%인 금융상품이 하나 있다고 해볼게요. 그래서 여러분이 1년짜리 적금 상품에 가입을 한다고 해볼게요. 그리고 매달 100만 원씩 적금을 한다고 하면 1년이 지난 시점에 총 얼마의 이자를 받을 수 있을까요? 이게 문제입니다.
매달 100만 원씩 넣었으면은 1년이 될 때까지 총 1200만 원을 넣을 수 있겠죠? 그러면 이자가 10%니까 1년이 되는 시점에 이자를 120만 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전혀 아니죠. 처음에 여러분이 넣은, 그러니까 1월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1월에 넣은 100만 원은 총 1년 동안 12개월을 은행에 예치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100만 원에 대해서는 10% 이자를 받는 게 맞습니다. 근데 2월에 넣은 돈은 11개월만 은행에 예치가 돼 있죠. 그러니까 은행으로서는 11개월치의 이자만 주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3월에 넣은 돈, 4월에 넣은 돈 쭉쭉쭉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은행에 예치되는 기간이 짧아지기 때문에 은행으로서는 12분의 11개월, 12분의 10개월, 15분의 9개월 이런 식으로 짧은 이자만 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12월에 넣은 돈은 딱 한 달치 12분의 1에 해당하는 이자만 줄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반으로 딱 나누면 얼추 맞는데요. 총 10%의 이율이라고 한다면 대략 5% 정도의 이자를 실질적으로 받게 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그 이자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불로소득으로 벌어들인 돈이에요. 그리고 국가에서 그 이자를 하나의 소득으로 보고 이자 소득세라는 걸 가져갑니다. 그 이자 소득세는 딱 정확히 얼마다라고 할 수는 없고 특정 금액에 대해서는 15%, 그 너머의 금액에 대해서는 얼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되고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까 인터넷을 찾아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자가 막 우리가 몇 천만 원 되지는 않으니까 보통은 아주 적은 금액이죠. 그래서 보통은 한 15% 안팎의 이자를 내게 된다. 그러니까 그 금액을 또 떼고 나머지 금액만 실질적으로 이제 이자를 받는 거죠. 그 정도 금융 상식은 아시고 적금에 가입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예금 통장은 달라요. 적금 통장은 매달 어느 정도 일정 금액을 불입하는 거지만 예금 통장은 처음에 한 번에 돈을 예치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월급을 받으셨을 때는 아직 예금을 하실 수는 없겠지만 1년이 됐을 때 적금에 들어있던 돈을 모두 빼가지고 그 돈을 예금 통장으로 옮길 수는 있겠죠. 그럼 예금 통장은 처음에 예를 들어서 1200만 원을 1년 동안 예치시키고 이율이 5%다 하면 나중에 실제로 받는 금액이 5% 정도에 해당하는 금액을 받으실 수 있겠죠. 이 정도 상식은 가지고 은행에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새는 은행마다 적금 상품도 엄청 다양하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좀 검색은 해보시고 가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물론 은행에 가서 이제 은행 직원분한테 저 이제 근로자인데 통장을 좀 추천해 줄 수 있겠냐 이렇게 물어봐서 추천 받으셔도 돼요. 그런데 너무 그 즉석에서 바로 가입하시지 마시고 정보를 주면은 내가 집에 가서 한번 보겠다 하고 그냥 그 브로셔만 받아가지고 오신 다음에 은행 몇 군데를 다녀보시고 실제로 나한테 뭐가 제일 유리한지를 비교해 보신 다음에 그 다음 날이나 그 주에 다시 가서 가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은행 직원분들도 이렇게 상품 하나를 이제 고객한테 가입을 권유를 하고 그게 이제 성사가 되면은 이제 점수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상품을 이제 추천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게 어차피 다 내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꼼꼼히 알아보고 가입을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저축 액수는 대략 월급의 반 정도를 추천드려요. 반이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되게 일정 퍼센트를 미리, 그러니까 지출표를 작성했을 테니까 그 일정 퍼센트를 매달 떼어 가지고 그 금액은 정말 변화 없이 매달 꾸준하게 적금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거든요. 앞으로 여러분이 이제 살면 살수록 벌이가 좀 더 늘어나게 될 텐데, 그러면 나중에 저금을 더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죠. 근데 실제로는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월급이 더 높아지고 그리고 나이가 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상하게 지출해야 되는 돈이 훨씬 커지게 돼요. 더 좋은 음식, 더 좋은 옷, 상품을 사도 더 좋은 걸 사게 되고, 차를 사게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점점 지출이 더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초반에 여러분들이 저금을 할 수 있을 때 최대한 좀 많이 하는 게 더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음 단단히 먹고 처음에는 좀 세게 나가시는 것도 좋다고 저는 생각해요. 자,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은 국민연금을 한번 체크를 해 보셔야 됩니다. 그동안 부모님이 내주셨을 수도 있고, 그리고 정규직이신 분들은 월급에서 일정 퍼센트가 이미 떼어져 나가니까 월급 명세표를 보고, 아, 내 국민연금이 얼마나 들어가는구나, 좀 파악을 해 보셔야 되고, 계약직이신 분들은 이제 따로 이제 지역 가입자나 이런 걸 이제 가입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국민연금은 제가 이제 지나고 나서 보니까 조금이라도 어린 나이에 가입하는 게 정말 유리하긴 하더라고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나이가 먹으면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돈 들어갈 일이 정말 많은데 국민연금을 그때 그동안 못 낸 거를 한 번에 내려고 하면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초반에 빨리빨리 이렇게 내놓으면은 나중에 덜 내도 돼서 오히려 더 유리해요. 자, 그 다음은요. 그 다음도 정말 중요한데 바로 건강에 대한 투자입니다. 먼저 대부분은 아마 부모님 명의로 그 아래에 이렇게 국민건강보험에 가입이 돼 있을 텐데요. 부모님과 상의를 해보시고 그냥 그대로 부모님 밑으로 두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내가 벌이가 있으니까 내가 내겠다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독립을 해서 세대주로 나가고 싶다 하면은 이제 따로 가입을 하셔야 되고 그렇겠죠. 자, 그건 그렇고, 그 다음에 꼭 저는 추천드리는 게 실비보험을 가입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회사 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여기저기 이제 좀 몸이 아플 수가 있어요. 매일 앉아서 일을 하건 아니면 계속 움직이면서 일을 하건 한 가지 일을 계속 사람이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은 몸 여기저기가 조금 고장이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병원에 가서 진찰도 받아야 되고 치료도 해야 되고, 아니면 하다 보니 마사지를 받는다거나 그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실비보험 역시도 어릴수록 좀 저렴하니까 인터넷에서 조금 찾아보신 다음에 정보를 좀 공부를 해보시고 가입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건강을 챙기는 방법은요, 딱 한 가지 정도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뭔가 액티비티를 하나 하시면 정말 좋아요. 예를 들면은 동네 피트니스에서 뭐 운동을 하고 싶다 하면은 실내화가 좀 필요하겠죠. 땀을 흘릴 테니까 뭐 운동복도 필요할 테고 뭐 두어벌이 필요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뭐 조깅을 하고 싶다 하면은 좀 튼튼하고 가벼운 그런 조깅화가 필요할 테고, 줄넘기를 하고 싶다 하면은 줄이 또 필요하겠죠. 그런 식으로 거기에 대한 지출도 분명히 발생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경험상 이렇게 뒤돌아보면은 돈을 많이 쓰면서 건강을 챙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뭐 자전거를 타고 싶다 하는데 자전거를 찾아보니까 뭐 최소한 뭐 500만 원짜리 사야 된다, 그렇잖아요. 인터넷에는 막 정말 수많은 정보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근데 정말 그런 거 필요 없고요. 오히려 뭐 술을 막 좀 지나치게 마신다든지 늦게 잔다든지 그런 어떤 생활 습관이나 오히려 그런 소비가 더 건강을 망치지, 정말 기초적인 액수와 기초적인 활동만으로도 건강을 챙기는 게 충분히 가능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소비 액수랑 건강이 비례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자, 이제 건강까지 챙겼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돈이 생겼으니까 제가 여러분들 마음을 알아요. 이제 뭔가를 좀 사고 싶죠. 저도 그랬었거든요. 제가 한 가지만 좀 추천을 해본다면, 저는 첫 월급을 받았을 때 그 전에 계속 벼르고 별렀던 헤드폰을 하나 샀었어요. 그게 젠하이저 제품이었는데 가격이라고 해봐야 한 5만 원대였나? 뭐 한 7만 원대였나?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한 10만 원 아래였어요. 근데 그 당시에 제 월급이 150만 원이었기 때문에 150만 원에 그 정도 가격이면은 꽤 비싼 거였거든요. 근데 그 만족감은 정말 컸습니다. 이게 왜 그랬냐면 출퇴근할 때 우리가 뭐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걸 이렇게 타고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도시의 소음 같은 게 막 계속 이제 들린단 말이에요. 근데 헤드폰을 딱 끼고 내가 뭐 유튜브가 됐던 팟캐스트가 됐던 그런 것들을 이렇게 계속 보고 있으면 거기에 약간 이제 그 뭐랄까, 그 안에 굉장히 수많은 좋은 정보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정보를 공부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시간이 되더라고요. 그 출퇴근 시간이. 그때는 노이즈 캔슬링 되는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완전 그 귀를 감싸는 그런 헤드폰을 이제 사용을 했었는데, 요새는 뭐 노이즈 캔슬링 되는 이어폰들도 많고 헤드폰도 굉장히 다양하고 하니까 그런 제품을 하나 사는 건 저는 정말 좋은 투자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내가 따로 공부를 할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 출퇴근 시간을 이용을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정말 막 엄청 좋은 거, 엄청 비싼 거 그런 걸 역시 살 필요는 없어요. 그냥 어느 정도 그 기본적인 기능만 되면은 저는 충분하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이거 유튜브 하고 준비하고 할 때에도 이렇게 비싼 마이크랑 리시버랑 막 그런 거를 막 장만을 했었거든요.
근데 장비가 이렇게 막 비싸지고 하면은 소프트웨어도 막 다시 켜서 막 다뤄야 되고 복잡한데, 제품이 간단하고 심플하면 심플할수록 저의 노동력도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 라발리에 이게 좀 그렇게 비싸지 않은 제품이거든요. 이걸 사서 하니까 훨씬 더 마음도 편하고 사용하기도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남는 돈이 있다면 이제 더 뭘 하면 좋을까요? 뭐 좋은 연극 같은 걸 보러 가는 것도 저는 정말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이제 미술을 하는 사람이지만 연극을 보러 갔을 때 정말 뭐랄까 되게 위로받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색다른 기쁨이기도 하고, 그리고 주말 같은 때 서점에 가보시는 것도 되게 좋고요. 서점에는 굉장히 다양한 정보들이 있고 세상살이가 거기에 되게 많이 담겨 있잖아요. 그런 것도 다 어떻게 보면 나를 살찌우는 것들이니까요. 근데 마지막으로 정말 추천드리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옷 중에서 가장 좋은 옷을 입으시고요. 그리고 집에서 혼자 셀카를 한번 찍어보세요. 그렇게 월급날마다 매번 가장 좋은 옷을 입고 사진을 찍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계속 이제 한 달에 한 번이니까 계속 쌓이고 쌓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핸드폰에다가 월급날 이런 식으로 이름을 정해가지고 사진첩을 하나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계속 사진이 쌓이고 쌓여가지고 나중에 언젠가 그 쌓였던 사진들이 여러분들의 지난 삶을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뭐 결혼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이제 배우자한테 보여줄 수도 있고, 그리고 아이를 낳게 되면 아이한테 내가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다라는 거를 그 사진으로 볼 수도 있거든요. 그게 월급날 사진을 찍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때가 여러분들 얼굴이 가장 밝거든요. 그렇게 사진을 이제 계속 찍는데, 근데 어느 순간부터 여러분들의 얼굴이 그렇게 뭔가 밝지 않다라는 사진들이 있다면 바로 그 시기가 자기의 삶을 조금 잘 관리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신호가 될 겁니다. 그래서 내 삶을 관리하는 하나의 도구로 그 월급날이라는 이름의 그 사진첩을 그런 도구로 사용을 해보는 거예요. 분명히 나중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앞으로도 그 여러분의 선배로서 좋은 이야기와 경험들을 많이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구독이랑 알람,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생각하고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될 거예요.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